Hello guys! 안녕하세요. 자, After you read의 A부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Read the sentences. 문장을 읽어보세요. And choose the one. 하나를 골라라 얘기했어요. 자, that is closest. 가장 가까운 거, 근접한 거. To the view. View는 견해 의견이거든. Express. 표현됐어요. In the main text. 자, 정리해보려면 한번 문장들을 읽어봐라. 그리고 나서 어떤 거? 아, 그 본문에 표현된 견해에, 의견에 가장 근접하는 그런 것을 골라보시오 라고 하면 되겠네요. 자, A부터 갑니다. Using the recycling bins is a great way to save the earth. 이렇게 됐어요. 자, 여기서 recycling bins 하면 뭐죠? 맞아요. 분리수거함입니다. 분리수거함을 using, 사용하는, 활용하는 것은 여기가 전체가 주어네요. 그래서 주어가 동명사 구가 주어입니다. Is a great way, 훌륭한 방법이야. To save the earth. 뭐 하는? 지구를 구하는 훌륭한 방법이다. 이렇게 됐어요. 자, 여기서 a way라는 것을 뒤에서 to부정사가 수식을 해줬네요. 명사를 수식해주는 거 우리 뭐라 그러죠? 그래서 형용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때 to부정사는 뭘까요? 형용사적 용법의 to부정사입니다. 자, 그 다음 everyone should separate things. 우리 모두는 separate, 분리해야 해요 라고 했는데 things 해놓고 that절이 수식이 가네요. 자, 같이 열고 닫아보겠습니다. That can be recycled. 분리수거 할 수 있는 거야? 될 수 있는 거야? 될 수 있는 거네요. From their trash. 그 쓰레기로부터, 그들의 쓰레기로부터 재활용될 수 있는 것들을 분리해야 한다. And put them in the bins. 그것들을 분리수거함에 놔야 한다 라고 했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 병렬되는 구조 하나 있습니다. Should separate and put. 이렇게 연결이 되네요. 그래서 put 앞에는 should가 생략되어 있다는 거 볼 수 있습니다. By the way, is it the one that is closest to the view expressed in the main text? Am I right or wrong? Tell me. Yeah, it's not the closest one. 이게 가장 근접한 건 아니었죠. 왜요? 어, 저자가 처음에 얘기하기를 recycle 물론 좋아. 하지만 그거보다 더 좋은 게 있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move on to B. B 넘어갑니다. If we creatively reuse the things thrown away. 네, 끊어보세요.
자, 우리가 만약에 creatively 이랬으면 창의적으로 use가 아니라 앞에 re가 붙었죠. 그럼 뭐 하는 거죠? 그렇죠. 재사용한다면 the things 무엇을요? Thrown away 이렇게 쓰니까 버리는 게 아니라 버려진. 우리 삼 단 변화요. 세 번째 나온 거죠. 버리다, throw, threw, thrown 이랬죠. 그러니까 버리는이 아니라 버려진이라고 해석해야 돼요. 얘는 이름이 과거 분사구입니다. 자, 그래서 버려진 것들을 창의적으로 재사용한다면 if절 끊었죠. We can make the earth. 우리는 지구를 만들 수 있어요. 어, 그러면 선생님, 지구를 만들면 뭐, 뭐 하나님처럼 지구를 만든다는 얘기예요? 아니죠. 뒤에를 보세요. We greener 이랬죠. 아, 그러니까 지구를 어떻게 만든다. make가 이때는 그냥 주어, 동사, 목적어가 아니라 하나 더 나오는 거. 목적격 보어를 만들어주는 오형식 동사로 쓰였네요. Make가 오형식 동사입니다. 그래서 earth, 지구를요, greener, 더 푸르게 만들어줍니다. greener, greener 했으니까 비교급이네요. 자, 그 다음 뒤에 표시하세요. By ing 나왔습니다. By reducing, 줄임으로써, 뭐뭐 함으로써, by ing죠. And, 그리고 뭐 함으로써, saving, 절약함으로써. 자, 그럼 쓰레기를 줄임으로써, 쓰레기를 줄이고 그리고 뭐 함으로써? 에너지를 절약함으로써 뭐 할 수 있다. 지구를 더 푸르게 만들 수 있어요. 우리가 뭐 한다면? 그렇죠. 어떤 버려지는 것들을 재사용한다면. 그래서 예를 들어 어떤 거 있었나요? 프라이텍 가방이 트럭의 방수포, 그 다음에 자동차의 안전벨트로 만들었었죠. It's really expensive though. 굉장히 비싸요. 여러분 아는 사람들은 알겠지만. 폐타이어는요, 카일 퍼슨스에 의해서 샌들의 밑창으로도 만들었었죠. 우리 이런 거 뭐라고 불러요? 그렇죠. Recycle 아니고 upcycle이라고 했었어요. 아, 그러면 B가 I think it's the one that is closest to the view expressed in the main text. Right. 하지만 C도 체크 안 할 수 없겠다. 자, C 갑니다. Reusing items several times before throwing them away. 이랬죠. 여기까지가 주어야, 얘들아. 사실 이 문장 주, 굉장히 길죠. 그래서 헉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 it's okay. 일단 동사는 cuts down, cuts라는 거 알 수 있어요. 보겠습니다. 앞부분. Reusing items. 어, B에도 나왔잖아. 그래서 헷갈려. 자, 어떤 것들을 reuse, 재사용하는 건데요. Several times 했어. Several times 하면 여러 번이야. 여러 번 재사용하는 거. 근데 뒤에 봤더니 before, before throwing them away. 그것들을 버리기 전에 여러 번 다시 쓰는 것은요. 주어네요. 마치 A에서처럼 아, 동명사가 주어의 자리에 나왔어요. 동명사 구가 주어가 되겠네요. 자, 다시 한번 어떤 것들을 버리기 전에 그것들을 여러 번 다시 쓰는 것, 재사용하는 것은 cuts down 했어요. 줄여줍니다. On the amount 했어요. Amount 하면 양이거든요. Of waste. Waste는 trash랑 똑같죠. 쓰레기의 양을 줄여줍니다. 근데 그 쓰레기가 뭐냐? We produce. 우리가 만들어내는. 어, 여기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연결되려면 어떤 접속사라든지 연결사가 필요한데 그냥 we produce 이렇게 나왔죠. 아, 그러면 여기 부분만 봤을 때 뭐가 없죠? 그렇죠. We produce what? 무엇이 없어요. 목적어가 없어요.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인 that이나 which가 생략돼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It saves you money too. 그것은 너로 하여금 돈도 아낄 수 있게 해준다 라고 해주면 되겠죠. Alright, move on to B. B 시작해 봅니다. Fill in the blanks with the words in the box. 밑에 상자에 있는 단어들 중에서 빈칸을 한번 채워보고요. 근데 그거를 뭘 바탕으로 해라? Based on the main text. 본문을 바탕으로 해서 not based on your idea, your view. 우리의 생각이 아니라 본문을 바탕으로 해야 한다. 그것이 포인트입니다. 일 번부터 갈게요. Freitag. 어, Freitag 형제들 우리 뭘 만들었었더라? 바로 나와주면 되겠죠. 그렇죠. 맞아요. 가방입니다. 그 가방은요, made from 뭐로부터 만들어졌냐면 truck tarps. 트럭의 방수포입니다. 어, 위에 이제 덮는 거 있죠? 그죠? 굉장히 도톰한 그 재질의 and car seatbelt, 차의 안전벨트 and bicycle, 자전거의 뭘까요? 그렇죠. 타이어 안쪽 튜브, inner tubes가 되겠습니다. 이 번 blank are turned into sandal bottoms by Kyle Parsons and his partners. 자, blank가 turned into, 우리 turn A into B 기억나시나요? 뭐였죠? A를 B로 바꾸다, 변환시키다 이런 거였죠. 근데 여기서는 A가 앞으로 빠져나오면서 A is 혹은 are turned into B 이랬으니까 A가 B로 바뀌었다 라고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뭐가 바뀌었어요? 아직 무엇인지는 모르겠어. 근데 뒤에 봤더니 sandal bottom으로 바뀌었었대요. 샌들의 밑창으로. 근데 카일 파슨스랑 동업자들이 했다. 뭐가 샌들 밑창이었더라? 그렇죠. 뭐였었나요? 어, 맞아요. Waste tires. 우리 이런 거 뭐라죠? 폐타이어라고 하죠. 대문자로 써야 됩니다.
Number three. In Germany, 독일에서는요, an old, 낡고, abandoned 하면 버려진 이런 뜻이죠. 버려진 무엇이요? Was creatively, 창의적으로 땡땡 되었다. As는 뭐뭐로서잖아요. 공공공원으로서 뭐 되었다라고 보면 되죠. 낡고 버려진 우리 뭐 생각나요? 그렇죠. 철강 공장이었죠. Steel plant. 이때 plant가 식물이 아니었다. Was creative, 창의적으로 개조되었다. Repurpose. 원래 repurpose는 우리가 단어 리스트에는 용도를 변경하다인데 용도가 변경되었다라는 건 즉 개조되었다라는 거랑 동일한 의미니까요. 사 번 Gwyneth Leach has created many artworks using blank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일단 사용한 거 먼저 체크하고요. 마지막 뭐 남은 거? Disposable cups. 아, 뭐죠? 일회용 컵들을 사용하여 Gwyneth Leach가 많은 예술품들을 만들었다 라고 해주면 되겠네요. Perfect. Do it yourself의 reading 파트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read the paragraph and answer the following questions 이랬어요. 일 번 Find and correct the one that is not grammatically correct among A to D. A에서 D까지 중에서 뭐 어떻게 잘못된 거 고르래요? 그렇죠. 우리 일 과에서는 지칭 추론 문제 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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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 다 A, B, C, D 똑같았는데 다른 대상을 고르는 거였는데 지금 이 문제에서는 어떤 문제예요? 맞아요. 어법상 옳지 않은 거 하나를 고르는 문제입니다. 좋아요. 이 번 Which one best fits? 어떤 것이 가장 최고로 잘 맞나요? In the blank. 빈칸에 알맞은 거 고르는 건데 다 지금 A, B, C, D가 어떤 선지예요? 그렇죠. 연결사 문제가 되겠네요. 모르는 연결사 있나 볼까요? A, however. 그러나 너무 잘 알고 있어요. 그죠? 하지만 for, for instance, 예를 들어서 on the other hand, 반면에 D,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건 우리 일 과에서 했었어요. 맞죠? 자, 그러면 첫 문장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German government, 아, 독일 정부는요, showed us an excellent example of this. 이것의 훌륭한 예를 보여주었습니다. With a former steel plant. 어, steel plant 좀 전에 했는데요. 뭐죠? 철강 공장입니다. 근데 그 철강 공장이요, who closed in nineteen eighty-five 이랬어요. 아니, 벌써 정답이 나왔어요. 눈치채셨나요? 그렇죠. 우리 이 who는요, 이과의 꽃, 어법 꽃, 뭐죠? 관계대명사입니다. 근데 관계대명사가 who인지 which인지 that인지 이런 걸 구별하려면 앞을 봐줘야 되죠? 앞에 선, 앞선자 나와 있잖아요. 아, 앞에 나온 게 철강 공장이에요. 그 선행사가 뭔가요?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who가 잘못했다.
A의 who를요, 뭘로 바꿔줄까요? 그렇죠. which나 that으로. 교과서 본문에 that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선생님은 that이라고 적을게요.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문을 닫은, 문을 닫은 철강 공장으로 우리에게 뭐 해준다? 훌륭한 예를 보여줍니다. 이때 이것이 뭐였나요? 업사이클 될 수 있는 거. 근데 그게 오래된 건물조차도 업사이클 될 수 있는 것의 예시죠. This가 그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Alright. Rather than display the plant's buildings or abandon the entire facility. 끊어보세요. 자, rather than 하면은 뭐뭐 하기보다는 이런 뜻이죠. 그래서 destroy the plant's buildings. 그 공장의 건물 자체를 파괴하거나 or abandon the entire facility. 전체 시설을 버려두기보다는 그들은 decide to 밑줄 결정했습니다. Give it 그것에 new meaning 새로운 의미를 주기로. 근데 뭐로서 새로운 의미를 주는 거예요? As는 뭐뭐로서였죠? Series of 일련의 아주 유용한 공공 구조물로서 그것들을 부수거나 그 건물들을 폐공장들을 혹은 버려두기보다는 전체 설비를 그냥 내버려 두기보다는 이렇게 됐죠. Many of the buildings, 건물의 대부분, 많은 부분이 kept their original shapes, 원래 모양을 유지를 했어요. But received, 받았습니다. 이때 받았다는 거는 다양한 의미로 해석될 수 있는데요. Extra equipment, 추가 설비를 뭔가 설치되었고요. And new design 했으니까 새로운 디자인을 입혀졌습니다. In their surrounding areas, 주변 부지에서 이렇게 됐죠. Surrounding areas로 꾸며주네요. 이상 없습니다. 자, 그러면 추가 어떤 설비라든지 새로운 디자인이라든지 이런 게 입혀주는 게 뒤에 나올까요? 한번 볼까요? Old gas tanks. 아주 오래된 가스탱크는요. Became pools for divers. 아, 다이버들을 위한 풀이 되었습니다. Concrete walls of iron storage towers. 철을 저장하는 타워의 콘크리트 벽은요. Were turned into, be turned into 뭐였죠? 그렇죠. 뭐뭐가 되다. 원래는 turn A into B 해서 A를 B로 바꾸다인데 A가 앞으로 빠지면서 A is turned into B 이렇게 된 거죠. 자, 그러면 이 철을 저장하는 타워의 콘크리트 벽은 뭐가 되었어요? Wow, ideal training fields. 아주 이상적인 훈련장이 되었어요. 누구를 위해서? 암벽 등반가들을 위해서. 아하, 그럼 여기까지 두 가지 예시 나왔잖아요. 하, 그럼 뭘 나타내야 돼요? 그렇죠. For instance, 예를 들어서 나와주면 되겠네요.
자, 이어갑니다. Can you believe a building for melting metal? 원래는 금속을 녹였던 이 건물이 뭐가 된 걸 믿을 수 있어요? Is now is a viewing platform. 아, 전망대가 지금 된 걸 믿을 수 있겠어요? With a gorgeous three hundred sixty degree view. 삼백육십 도, 멋진 삼백육십 도의 경치를 보여주는 전망대라는 걸 믿을 수 있어요? 라고 하죠. 그 최종 결과물이 뭐다? 아, 공원인데 이게 환경공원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뒤스부르크 환경공원이 최종 결과물입니다. 라고 됐죠. Cool, very nice.
Alright, that's it for today. I hope to see you next time. Don't forget to review. See ya!